어둠을 맞이하라.
녹턴의 패시브 그림자 칼날입니다. 이 패시브는 녹턴의 기본 공격을 광역 공격으로 바꾸며 적을 맞힌 수에 비례해 체력을 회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명에게 맞추는 것보다 세 명, 네 명에게 맞출수록 회복량이 늘어나는 거죠. 패시브는 기본적으로 십이 초마다 사용할 수 있으며 체력바 아래 노란색 게이지를 통해 쿨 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을 할 때마다 패시브의 쿨 타임이 일 초씩 감소하고 적 챔피언이나 정글 몬스터를 공격을 할 경우에는 무려 삼 초씩 감소합니다. 따라서 jungling 도중 세 번만 공격을 하면 다시 패시브를 발동시킬 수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패시브는 미니언을 공격할 때에도 발동이 됩니다. 예를 들어 미니언을 공격하면 패시브가 발동하면서 주변 미니언들에게도 피해를 주고 맞힌 미니언 수에 따라 회복량도 늘어납니다. 다만 미니언 상대로는 패시브의 피해량과 회복량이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는 페널티가 존재합니다. 녹턴의 Q스킬 황혼의 인도자입니다. 그림자 칼날을 던져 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히는 스킬인데요. Q스킬이 지나간 자리에는 황혼의 궤적이 남고 이 궤적 위에서 녹턴은 이동속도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마스터 기준으로는 이동속도가 삼십오 퍼센트, 공격력이 육십오나 증가하는데요. 이는 유체화 스펠과 비에프 대검 일 점 오 개 정도를 들고 있는 것과 맞먹는 수준으로 엄청난 버프 효과입니다. Q스킬에 맞은 적이 이동을 하면 그 경로의 궤적이 따라가며 남기 때문에 적에게 Q스킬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추노가 매우 쉬워집니다. 게다가 Q스킬은 관통이 가능하니까 여러 명에게 맞춘다면 그만큼 황혼의 궤적을 많이 퍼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탑을 부술 때에는 황혼의 궤적을 바닥에 설치해주면 올라간 공격력으로 더 빠른 철거가 가능한데요. 이때 적팀 쪽으로 Q스킬을 쓰는 것보다는 아군 쪽으로 Q스킬을 사용을 해서 도주 경로를 확보해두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적이 오면 궤적의 이속 버프를 받고 도주를 하는 거죠. 추가적으로 jungling을 하면서 다음 정글 몬스터 쪽으로 Q스킬을 사용하면 정글 몬스터를 끌고 오며 더 빠른 jungling을 할 수 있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Q스킬을 사용하면 벽 너머로 적 챔피언에게 궤적이 보이기 때문에 녹턴의 위치를 들킬 수도 있습니다. 녹턴의 W스킬 어둠의 장막입니다. W스킬은 배우기만 해도 공격 속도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 레벨 기준으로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하는데요. 그렇기에 초반 jungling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W 스킬을 사용하면 그림자 장막이 생기면서 적의 다음 스킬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킬을 막아낼 경우 공격속도 증가 효과가 두 배로 강화되기 때문에 일 레벨 기준 칠십 퍼센트, 사 레벨 기준 최대 백 퍼센트까지 공속이 증가합니다. 또한 스킬을 방어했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주변에 폭발 이펙트가 생기며 적을 둔화시키는 효과도 덤으로 주어집니다. 추가적으로 모르가나의 장판처럼 지속 피해를 주는 스킬은 W 스킬로 막을 수 없습니다. 녹턴의 E 스킬, 말할 수 없는 공포입니다. 녹턴이 적과 연결돼 이 초 동안 마법 피해를 입히고 이 연결이 유지될 경우 공포 효과와 둔화를 걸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거리가 멀어져 선이 끊기면 스킬이 중단이 되므로 적에게 붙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선이 끊기는 거리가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바깥으로 멀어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공포에 걸린 적은 녹턴의 반대 방향으로 도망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렇기에 녹턴이 미리 도주 경로에 자리를 잡고 있다면 적을 아군 쪽으로 밀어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에는 공포에 걸린 적에게 다가갈 때 녹턴의 이동 속도는 무려 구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적은 E 스킬로 둔화와 공포에 걸리고 녹턴은 빨라지는 식으로 버프와 디버프가 동시에 작동하는 거죠. 추가적으로 E 스킬로 적과 연결 중에 경직을 사용해도 연결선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녹턴의 R 스킬 피해 망상입니다. 전장을 어둠으로 뒤덮으며 적들의 시야 반경을 줄이고 시야 공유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궁극기 발동 후에는 적 챔피언을 지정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스킬을 사용하면 지정한 적에게 돌진합니다. 이렇게 거리가 먼 적에게 사용할 때에는 미니맵 옆에 있는 소형 카메라로 적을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궁극기로 날아가는 도중에는 저지 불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씨씨기에 면역이 됩니다. 또한 날아갈 때 녹턴은 기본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돌진 중에 W 스킬로 방어막을 미리 준비하거나 경직을 미리 사용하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 효과는 알큐 콤보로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냥 궁극기를 사용하면 데미지가 이백이지만 황혼의 궤적 위에서 궁극기를 사용하면 궁극기의 데미지가 이백삼십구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궁극기로 적에게 돌진하는 도중에 Q스킬 버튼을 계속 빠르게 연타를 해주면 적에게 닿기 직전에 Q스킬을 사용하게 되고 이러면 바닥에 황혼의 궤적이 깔리며 궁극기의 데미지도 증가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궁극기의 사거리는 스킬 레벨에 따라 증가합니다. 일 레벨 기준으로는 오브젝트 둥지에서 라인까지 닿지 않지만 이 레벨부터는 닿기 시작하고 삼 레벨에는 맵 절반 이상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늘어납니다. 추가적으로 궁극기는 단순히 돌진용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시야 차단 효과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타가 시작될 때 궁극기로 시야를 끊어버리면 적들은 대응하기가 어려워지고 아군은 이 틈에 씨씨기 연계를 넣기 쉬워지는 거죠. 녹턴은 삼 레벨까지 큐더블유이로 배우며 jungling 속도를 확보할 수 있고 이후에는 큐이더블유 순서로 마스터를 해서 씨씨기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큐더블유이로 마스터를 한다면 공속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녹턴은 우선 큐이더블유 공격 패시브 공격처럼 Q스킬을 맞춘 후에 접근을 하며 딜링이 가능한데요. 녹턴 콤보의 핵심은 Q스킬입니다. Q스킬에는 공격력과 이속 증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Q스킬을 최대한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심리전을 걸고 싶다면 Q 공격 패시브 공격 E 공격 W 이런 식으로 Q스킬을 사용한 후에 공격을 섞다가 상대의 반격 타이밍에 E스킬을 사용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궁극기까지 사용한다면 R, R, Q, E, W 공격 패시브 공격으로 암살을 할 수도 있으며 반대로 적들에게 씨씨기가 많다면 R, R, W, Q, E 공격 패시브처럼 진입하면서 W 스킬을 먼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녹턴은 궁극기가 있을 때에는 진입과 암살이 동시에 가능하지만 궁극기가 없을 때에는 변수 창출이 매우 어려울 정도로 궁극기 의존도가 높고 또한 스킬 구조상 방어구 관통력이나 체력 비례 피해가 없기 때문에 탱커 상대로는 약한 편입니다. 녹턴의 아이템은 정관 중심의 암살자 build를 추천드리는데요. 정관 build에서는 요우무를 일 코어로 올리지만 상대의 보호막이 많다면 요우무 대신 독사의 송곳니를 먼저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는 삼일칠을 섞어주는 하이브리드 운영도 가능합니다. 신발은 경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안정성이 높아지고 굶주린 히드라를 선택하면 부족한 딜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메인 룬은 암살자라면 선제공격, bruiser라면 정복자를 주로 사용하지만 무조건 고정이 아니라 암살자 build일 때 정복자를 고르는 식으로 유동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스펠은 변수 창출에 도움이 되는 점멸을 추천드립니다. 녹턴은 한번 진입하면 후퇴가 어렵고 생존기가 부족한 챔피언들을 상대로 주도권을 잡기에 좋은데요. 반면에 녹턴은 이동기나 씨씨가 많은 챔피언들을 상대로 위축이 될 수 있습니다. 녹턴으로 jungling을 할 때에는 황혼의 궤적 위에 올라가야 jungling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고 황혼의 궤적을 다음 정글 몬스터 방향으로 사용을 해서 jungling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녹턴의 가장 중요한 시점은 첫 번째 궁극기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궁극기로 적을 잡고 못 잡고에 따라 녹턴의 성장에서 차이가 큰데요. 지금은 상대 트위치의 점멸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궁극기로 bottom gank을 갔습니다. 트위치에게 궁극기 사용과 동시에 Q, E, W 콤보로 연계하고 이후 사거리가 긴 Q 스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궁극기로 킬을 가져온다면 이후 녹턴의 성장은 엄청 빨라지게 됩니다. 이 레벨 궁극기부터는 jungling을 하다가 라인으로 바로 갱을 갈 수 있는데요. 지금은 블루를 먹는 도중에 미드에서 교전이 일어났고 궁극기로 야스오에게 진입을 했습니다. 특히 도주기가 없는 뚜벅이 챔피언들 상대로 녹턴은 활약을 하기가 좋습니다. 트위치에게 Q 스킬을 맞추면 궤적의 이속 버프로 달라붙을 수 있고 E 스킬로 공포를 걸 때에는 트위치 뒤쪽으로 넘어가서 트위치가 럭스 쪽으로 걸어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적들이 뭉쳐서 포지션을 잡기 전에 뒤쪽에 혼자 빠져있는 서포터를 노리기에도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미니맵으로 궁극기를 조정하여 소라카에게 진입하고 이후에는 아군들과 함께 교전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녹턴의 궁극기가 삼 레벨이기 때문에 사거리가 매우 넓고 쿨 타임 또한 짧은데요. 현재 미드에서 대치 중이고 사이드에서 암베사와 야스오가 일 대일을 하는 게 보였습니다. 야스오가 포탑에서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바로 궁극기를 사용하며 진입을 했습니다. 이번 판에는 야스오가 불멸의 철갑궁까지 구입을 하였기 때문에 보호막 감소 아이템인 독사의 송곳니를 구입을 했는데요. 보호막 감소가 필요하지 않았다면 독사의 송곳니 대신에 드락사르나 징수의 총을 고려했을 것 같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파이팅입니다.